안녕하세요. 올라운드 재테커입니다. 오늘은 전기차 시장을 선도해오고 있는 기업 테슬라와 관련된 이티에프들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잘 팔리던 전기차 시장이 주춤하면서 테슬라의 성장 동력이 꺾인 게 아닌가 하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테슬라와 관련된 이슈들 한번 살펴보면서 미래의 성장성을 한번 같이 생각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티에프들은 모두 테슬라 한 종목과 관련이 있는 싱글 스톡 이티에프들입니다. 테슬라라는 종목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투자하기 위한 이티에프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테슬라 한 종목에 연계된 만큼 테슬라의 주가 흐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투자를 하기 전 먼저 테슬라의 현재 상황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대선 레이스가 한창입니다. 공화당의 트럼프 그리고 민주당의 해리스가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총격으로 트럼프가 쓰러졌을 때만 하더라도 이번 대선은 트럼프의 승리가 기정사실인 것 같은 분위기였지만 해리스의 약진으로 트럼프 대세론이 사그라졌습니다. 그런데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는 공개적으로 트럼프에게 대대적인 지지 의사를 표명했고 큰 돈의 기부금 제공 계획도 발표하면서 본인의 정치색을 명확하게 드러냈습니다. 이런 일론 머스크의 전폭적인 지지 표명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최근 트럼프는 전기차에 대한 세액공제를 폐지하겠다는 정책을 발표해서 일론 머스크가 돈만 쓰고 뒤통수를 맞는 게 아닌지 우려스럽기도 합니다. 게다가 전기차의 판매량이 전 세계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 상황을 보면 전기차 사업 분야가 주력인 테슬라를 지금 매수하는 것은 좋은 선택이 아닌 것 같습니다. 씨이오의 정치적 성향이 이런 판매량 감소에 기름을 붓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테슬라는 전기차만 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오히려 테슬라를 에이아이 기업이자 플랫폼 기업 그리고 에너지 기업으로 봐야 한다는 견해들이 많습니다. 아래 테슬라의 최근 매출 현황입니다. 삼 년간의 현황을 살펴보면 아직은 전기차 판매 매출이 대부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에너지 저장 산업인 메가팩토리 사업과 FSD 구독 서비스와 관련된 서비스 부분, 그리고 테슬라봇을 만드는 기타 매출들의 성장세가 가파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에도 전기차 부문은 자동차 판매량 감소와 가격 인하로 칠 퍼센트 하락한 반면 에너지 사업 분야는 전년 동기 대비 백 퍼센트, 서비스 분야는 이십일 퍼센트 성장하였습니다. 테슬라의 메가팩토리 사업이 본궤도에 오를 경우 자동차 판매를 대체할 만한 큰 이익 산업이 될 것이고, 만약 에이아이 테슬라봇을 성공적으로 만들어내고 로보택시와 FSD 구독 서비스까지 활성화된다면 테슬라의 현재 주가는 현저하게 저평가 상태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만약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이 된다면 일론 머스크가 구상하는 이런 산업들은 더욱더 날개를 달게 되겠죠. 차기 정부의 장관으로 입각하는 것까지 논의가 되고 있으니 미국 대선의 결과가 테슬라에게는 참 중요해 보입니다. 테슬라의 주가도 이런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들이 혼재하면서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테슬라 관련된 이티에프들을 본격적으로 알아보고 현재 그리고 미래에 어떤 종목으로 테슬라를 투자하는 것이 좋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티에스엘엘입니다. 티에스엘엘은 테슬라의 주가를 두 배로 추종하는 레버리지 상품입니다. 미국의 이티에프 명가인 디렉시온에서 운용하고 있으며 시가총액은 십구억 달러입니다. 이십이 년 팔월에 상장했으며 보수는 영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 주가 수익률을 보면 올해 연초 대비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 하락하였고 최고가 기준으로는 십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트위터 인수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일론 머스크가 지속적으로 주식을 매도하면서 주가가 하락 횡보를 하다 전기차 이외의 사업 분야가 부각되며 급등하고 다시 로보택시 연기 실망 등에 따른 급락을 하는 패턴이 테슬라와 완전히 일치합니다. 다음은 배당 수익률입니다. 티에스엘엘은 분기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배당률은 매번 다르지만 대체로 당시 종가의 일 퍼센트 전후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십이 개월 누적 지급 배당금은 주당 영 점 육칠이 달러이며 이십사 년 유월 종가 기준 팔 점 일 퍼센트의 수익률입니다. 때문에 배당률이 높게 보이지만 일 년 전 대비 주가가 반토막이 난 상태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포인트는 아닙니다. 다음은 주가의 흐름입니다. 주가는 장기 추세선인 이백일 선 아래에 있습니다. 올해 칠월 초 급등기에 장기 추세선을 상승으로 전환한 듯하였지만 칠월 말에 갭하락을 하며 다시 이백일 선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반등을 시작한 이후에도 이백일 선을 터치하자마자 장대 음봉이 나왔고 재차 이백일 선 돌파를 시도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신규로 투자를 하시는 경우에는 이백일 선을 돌파한 뒤 안전하게 투자하시는 것이 더 좋아 보이는 자리입니다. 두 번째는 티에스엘티입니다. TSLT 또한 테슬라의 주가를 두 배로 추종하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 운용사는 터틀 캐피탈이며 시가총액은 삼억 팔천만 달러입니다. 상장은 이십삼 년 시월로 아직 일 년이 되지 않은 상품이며 보수는 일 점 영오 퍼센트로 티에스엘엘보다 약간 비쌉니다. 주가 수익률을 보면 올해 연초 대비 현재 수익률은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이며 최고가 기준으로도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로 좋지 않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배당 지급도 하고 있지 않아 배당 수익률은 영 퍼센트입니다. 주가는 이백일 선 이하이며 티에스엘엘과 동일한 흐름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티에스엘알입니다. 티에스엘알도 테슬라 두 배 추종 레버리지 상품이며 그래나이트쉐어즈에서 운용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사천만 달러로 앞서 본 두 상품과 비교했을 때 규모가 가장 작습니다. 상장일은 이십삼 년 팔월이고 보수는 셋 중 가장 비싼 일 점 오영 퍼센트입니다. 주가 수익률은 올해 연초 대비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 최고가 기준으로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 수준으로 역시 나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티에스엘알도 티에스엘티와 같이 배당을 지급하지 않고 있어 배당 수익률은 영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주가의 흐름입니다. 상품의 특성이 같기 때문에 앞서 본 두 상품과 완벽하게 동일한 흐름입니다. 이백일 선 아래로 아직 추세적으로 하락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일명 테슬리라고 불리는 티에스엘와이입니다. 티에스엘와이는 앞선 세 상품과 달리 일드맥스사에서 운용하는 covered call 방식의 월배당 이티에프이며 시가총액은 팔억 달러입니다. 상장일은 이십이 년 십일월이며 운용 보수는 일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주가 수익률은 연초 대비 마이너스 사십일 퍼센트이며 최고가 기준으로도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배당 수익률입니다. covered call 월배당 상품이기 때문에 매월 배당이 지급되고 있고 월별로 변동은 있지만 지급액은 평균 일 달러 수준입니다. 지난 일 년간 토탈 지급된 금액은 십일 점 사삼 달러이며 팔월 종가 기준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률입니다. 일 년간 보유한 경우 투자 원금을 거의 회복하는 수준입니다. 다음은 주가의 흐름입니다. 주가는 레버리지 상품들과 달리 상승기에도 상승폭이 작습니다. 반면 하락기에는 하락폭을 그대로 막고 있는 모습입니다. covered call 상품은 콜옵션을 매도해서 월배당 재원을 마련하기 때문에 기초자산의 상승이 큰 시기에는 상승은 제한되고 하락기에는 하락을 그대로 막게 됩니다. 테슬리가 covered call의 전형적인 패턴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네요. 기초자산인 테슬라와 테슬라 관련 이티에프 사 종의 같은 기간 수익률을 비교한 그래프입니다. 이 비교 그래프를 보면 covered call 상품인 티에스엘와이의 장점과 단점이 확연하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다섯 종목 그래프 중 테슬리를 나타내는 보라색을 주목해서 보시죠. 테슬라의 주가가 횡보하던 기간에 테슬리는 다른 레버리지 종목들에 비해 본주와 괴리가 가장 작습니다. 하지만 급등기에는 어떤가요? 콜옵션을 매도했기 때문에 본주가 급등을 해도 상승폭이 작습니다. 그리고 하락기에는 본주와 비슷한 기울기로 하락하고 있네요. 이렇게 covered call은 기초자산의 변동폭이 작고 횡보해야 유리한 상품입니다. 자, 이제 네 종목의 전체 수익률 비교입니다. 테슬라의 주가가 횡보 기간이 길었고 단기적인 급등 후 하락을 했기 때문에 주가의 두 배 상승을 추종하는 레버리지 이티에프들은 별다른 재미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covered call 방식의 월배당 상품이 배당 수익률이 주가 하락을 상쇄하면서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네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린 엔비디아 관련 이티에프들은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covered call 이티에프보다 수익률이 월등히 좋았던 거 기억하시나요? 이렇게 기초자산의 움직임에 따라 유리한 종목이 달라지게 됩니다. 테슬라의 주가가 앞으로 우상향할 것이라고 판단이 된다면 레버리지 이티에프 중 성과가 좋은 티에스엘엘을 매수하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하지만 크게 상승하지 못하고 다시 횡보를 길게 할 것으로 예상된다면 오히려 테슬리를 매수해서 배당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테슬라의 미래는 어떤가요? 개인적으로는 전기차 회사를 넘어 플랫폼 회사이자 에이아이 로봇 기업이며 에너지 회사가 될 준비를 하는 테슬라의 긍정적인 모습을 보는 분들이 많아져서 티에스엘엘이 크게 상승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테슬라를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한 주 마무리 잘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